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안에 뭐 물론 반팔티라던가 이런 걸 입으셔도 되지만 굳이 그런 거 껴입지 마시고 요 자켓 같이 이렇게 입으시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.
네. 가격이랑 알려주세요.
가격은 자켓이 지금 64,600원에서 61,400원, 그리고 요 점프수트가 가격이 좋네.
오픈되어 있는 거.
72,200원에서 68,600원.
이게 5 반이 왜 안 돼? 이게 5 반까지 음.
5반까지. 5반까지.
사이즈가, 아, 이게 추가가 안 돼 있구나.
5반까지. 지금 자켓은 66까지도 맞으세요. 근데 요 안에 스트라이프 요게 사이즈가 조금 완전 날씬해 보이죠?
이거 원래 거야?
아, 나 날씬해요? <laughs> 제가 여기가 엄청 타톤이 더 그런가 봐요, 여러분. 얼굴은 살이 잔뜩 올랐는데. 언니 지금 입은 건 점프수트예요. 점프수트고 기장이나 통이 모든 게 다 적당한 점프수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안에 뭐 물론 반팔티라던가 이런 걸 입으셔도 되지만 굳이 그런 거 껴입지 마시고 요 자켓 같이 이렇게 입으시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.
네. 가격이랑 알려주세요.
가격은 자켓이 지금 64,600원에서 61,400원, 그리고 요 점프수트가 가격이 좋네.
오픈되어 있는 거.
72,200원에서 68,600원.
이게 5 반이 왜 안 돼? 이게 5 반까지 음.
5반까지. 5반까지.
사이즈가, 아, 이게 추가가 안 돼 있구나.
5반까지. 지금 자켓은 66까지도 맞으세요. 근데 요 안에 스트라이프 요게 사이즈가 조금 완전 날씬해 보이죠?
이거 원래 거야?
아, 나 날씬해요? <laughs> 제가 여기가 엄청 타톤이 더 그런가 봐요, 여러분. 얼굴은 살이 잔뜩 올랐는데. 언니 지금 입은 건 점프수트예요. 점프수트고 기장이나 통이 모든 게 다 적당한 점프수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